안녕하세요, 레인조바이크 조현입니다. 오늘은 바이크를 탈 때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안전장비, 그리고 그 우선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크는 외부로 노출된 상태에서 달리기 때문에 그 어떤 다른 탈 것보다 안전장비의 중요성이 굉장히 부각됩니다. 안전장비 없이 아주 저속에서 넘어져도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전장비는 가급적이면 풀 장비를 하고 타는 게 좋습니다. 항상요. 그런데 어떠한 사유 때문에 풀 장비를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부득이하게 풀 장비를 못하게 됐을 경우에 바이크 안전장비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순서는 기준에 따라서 약간씩 변할 수 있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고요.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필요 순서가 흘러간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필요한 가장 중요한 건 헬멧입니다. 당연하죠. 헬멧은 안 쓰고 타면 법적으로 제재가 들어올 만큼 가장 필수적인 안전장비예요. 가장 중요한 내 머리를 보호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헬멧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쓰셔야 되고요. 혼자 탈 때는 물론 뒤에 사람을 텐덤에서 뒤에 태우고 탈 때도 그 뒷사람까지도 항상 헬멧을 꼭 씌워 주셔야 됩니다. 가급적이면 헬멧은 풀 페이스 헬멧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약간의 편의성 때문에 하프 페이스나 시스템 헬멧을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, 특히나 초심자일수록 넘어질 확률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작게 작게라도 넘어지는 횟수가 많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머리 부분을 잘 보호하기 위해서 풀 페이스 헬멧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하프 페이스의 경우에는 앞으로 꼬꾸라지거나 넘어졌을 때 잘못하면 턱 쪽이 보호가 안 돼요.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가급적이면 풀 페이스 헬멧을 써주시는 게 좋고요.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건 인증 마크. 국내의 경우에 뭐 케이씨 인증이나 아니면 그 국제적인 뭐 스넬 인증 등등 안전규격을 통과한 헬멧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건 부츠와 장갑입니다. 사람이 바이크를 타다가 넘어졌을 때 가장 먼저 손상되는 부위가 이 발목의 바깥 복숭아뼈와 이 손바닥이기 때문이에요. 부츠는 복숭아뼈까지 완전히 덮는 부츠가 필수적이에요. 혹시라도 어떤 여건 때문에 부츠를 준비하지 못하고 탄다고 하면 워커 있죠? 워커, 발목까지 덮는 일반적인 워커, 워커라도 꼭 신고 타시는 게 조금이나마 부상을 줄이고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장갑의 경우도 일반적인 가장 최소한은 소가죽으로 된 일반 장갑도 어느 정도는 보호를 할 수 있어요. 이게 최소한이고, 가급적이면 라이딩 전용으로 나오는 protector가 적절한데 박혀있는 장갑을 착용을 해주셔야 돼요. 이 장갑도 가급적이면 팔목까지 어느 정도 덮는 롱 글러브라고 하죠. 롱 스타일의 장갑을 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바로 무릎 보호대하고 팔꿈치 보호대예요. 무릎 보호대랑 팔꿈치 보호대 대신에 라이딩 팬츠와 라이딩 자켓을 입으셔도 돼요. 넘어졌을 때 복숭아뼈와 손 다음으로 제일 많이 손상이 되는 부분이 팔꿈치와 무릎이기 때문이에요. 근데 요즘에는 추세가 이 무릎 보호대나 팔꿈치 보호대는 이제 탈 때마다 착용하고 다시 벗고 하는 게 번거롭기 때문에, 그리고 약간 미관상으로도 그냥 보호대만 있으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라이딩 팬츠와 protector가 장착되어 있는 라이딩 자켓을 입어서 한 번에 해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게다가 라이딩 팬츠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무릎 보호대 외에 이 엉덩이도 보호할 수 있는 엉덩이 보호대와, 자켓의 경우에는 요 팔꿈치 외에도 어깨를 보호할 수 있는 어깨 보호대, 그리고 척추를 보호할 수 있는 척추 보호대와 조금 더 고급으로 가면 가슴 보호대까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보호 성능을 늘릴 수가 있어요. 안전성을 더 높이신다고 하면 라이딩 팬츠와 자켓까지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까지 말한 거 간단하죠? 풀 페이스 헬멧, 발목까지 덮는 최소한의 라이딩 부츠, 제대로 된 라이딩 장갑, 무릎 보호대를 포함한 라이딩 팬츠와 팔꿈치 보호대를 포함한 라이딩 자켓 다섯 가지는 필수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 다섯 가지가 기본적으로 말하는 풀 장비예요. 조금 더 내가 조금 고배기량을 타거나 외, 외부에 멀리 나가는 교외 투어를 가거나 아니면 레플리카를 탄다고 하면 이거보다 조금 더 안전한 슈트라는 장비를 입어서 조금 더 내 몸을 완전히 보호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슈트는 보통 원피스 슈트가 대부분인데, 원피스 슈트의 경우에는 이제 일상생활에서는 화장실을 가거나 움직이거나 할 때 조금 불편한 점도 많고, 그다음에 몸에 좀 찡기기 때문에 무겁고, 그다음에 약간 바이크를 탈 때를 제외하면 불편해요. 가볍게 도심 주행을 하거나 가볍게 근처에 이제 지인들을 만나러 갈 때는 이 복장도 요란하고 이 움직임도 어렵기 때문에 그때는 상당히 무리가 있어서 편의성과 안전성을 다 생각해서 최소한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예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제가 말씀드렸던 풀 페이스 헬멧, 부츠, 장갑, 라이딩 자켓, 팬츠까지는 꼭 해주시고, 그리고 전문적으로 라이딩을 오랫동안 하시는 긴 투어나 아니면 외부의 교외를 나가거나 고성능의 바이크를 탄다고 하셨을 때 또는 스포츠 주행을 한다고 하셨을 때는 원피스로 된 슈트를 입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사실 안전장비, 이렇게 더운 특히나 여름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하면 불편하고 약간 덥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안전장비는 꼭 하셔야 됩니다. 특히나 입문하시는 분들 헬멧만 사-, 쓰고 이제 라이딩을 처음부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바이크를 만약에 처음 사시려는 분이라고 하시면 안전장비를 먼저 지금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는 최소한으로 다 사두시고 그리고 나서 바이크를 사세요. 그렇게 해야 처음부터 안전장비를 풀로 하고 라이딩을 하는 습관이 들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좀 흘러도 그 습관이 최대한 유지가 됩니다. 안전장비는 바이크를 타는데 가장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하고 항상 지금 말씀드렸던 이 다섯 가지는 꼭 착용하고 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부득이, 정말 부득이 어떤 사정이 있어서 못 챙겨오거나 했다 그러면 최소한 헬멧과 부츠와 장갑 정도라도 꼭 하시고 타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. 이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안전 장비들의 특징이나 추천드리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앞으로 차례차례 리뷰 형식이나 다른 컨텐츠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